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중고차 쇼핑에서는 늘 그렇듯이, 항상 그렇듯이, 언제나 그렇듯이 실매물, 그리고 신선한 차, 가격, 색깔, 옵션, 성능에서부터 이상이 없는 자신 있는 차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제가 가지고 나온 차는 바로 화물차, 밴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바로 그랜드스타렉스 삼 인승입니다. 삼 인승 밴 디럭스 등급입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에 등록한 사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에 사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는 짧은 주행거리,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두 번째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에 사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은 이 영상 끝부분에 판매 가격이 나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삼 인승 밴 디럭스입니다. 디럭스이기 때문에 앞에 보시면 안개등이 없습니다. 이게 디럭스의 특징입니다. 안개등이 없고 백미러 접는 기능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기도 있고 알루미늄 휠도 있습니다. 앞에 보신 것처럼 전면 유리부터 본넷, 그릴, 범퍼 보더라도 정말 깨끗합니다. 또한 이 차는 삼 인승 밴 유리 글라스 밴입니다. 보통 이 화물칸에는 어, 판넬 밴, 즉 철판으로 되어 있는 게 대다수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유리로 되어 있다는 것, 글라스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문콕 방지를 위해서 뽁뽁이 되어 있고, 특히 타이어 휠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타이어 네 개, 휠 네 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흠집도 없습니다. 뒤, 뒤 트렁크를 보시더라도 이렇게 트렁크도 깨끗하고 범퍼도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트렁크를 한번 볼 텐데 실내를 보시면 바닥도 깨끗합니다. 천정도 깨끗하고 옆면도 깨끗합니다. 전 차주분이 이렇게 바닥을 깨끗하게 쓰려고 합판을 깔고서 사용할 정도로 관리에 신경을 썼습니다. 이렇게 신경 썼기 때문에 벽면이랄지 천정이랄지 바닥 어느 것 보더라도 화물차답지 않을 만큼 깨끗하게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화물차답지 않게 승용차 같은 느낌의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실내를 보시면 이렇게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조수석 사용감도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색, 타, 탈색이나 변색도 없이 쿠션도 좋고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사만 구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의 확실한 무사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사만 구천 킬로미터의 실주행거리를 우리 고객님에게 약속드립니다. 센터페시아 중심 보시더라도 흠집도 없고 깨끗합니다. 에어컨 히터 잘 나옵니다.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 마음대로 선택하셔도 되고요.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에 열선 시트 기능이 있다는 것을 보고 계시고요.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앞뒤 투 채널 이십사 시간 안심의 가장 기본형 블랙박스가 있다는 것. 그 타이어 휠을 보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딱 새 것입니다. 새 것 수준의 휠의 기스 하나도 없고 타이어 네 개 다 너무너무 좋고 깨끗합니다. 엔진도 보시면 이천십사 년식이지만 흠잡을 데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지만 엔진도 디젤 고유의 소음에는 잡소음도 없고 배터리도 강력하고 잔고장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을 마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손 침수 영업 이력이 없습니다. 자동차 그림에서 보시듯이 단순견 하나도 없고 하체도 보시면 이렇게 정말 깨끗합니다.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습니다. 성능을 마쳤기 때문에 성능 점검 보험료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성능 점검에 의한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바로 고객님의 확실한 실매물이기 때문에 당일 출고, 당일 보험가입, 당일 이전 등록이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또한 실매물이기 때문에 카드, 할부, 현금 구매가 가능합니다. 할부는 고객님 신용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이 있는데요. 그것은 고객님 신용정보에 따라서 바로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현대캐피탈 등 국내 은행과 또 금융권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마음껏 누릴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할부 기간은 이 년, 삼 년, 사 년, 최고 오 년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지만 중간에 중도상환, 부분상환은 아무 때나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대차 거래도 가능하고요. 무엇보다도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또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른다면 지금 전화 주십시오. 한 번의 상담의 결론, 한 번의 결론을 바꿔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그랜드스타렉스 삼 인승 밴입니다. 디럭스 등급의 윈도우 밴, 글라스 밴, 이천십사 년 유월에 등록한 사만 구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 무사고 차량 판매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